도사리고 있고 우리는 어떤 욕심으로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지 잠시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성체 주님을 고백하오니 생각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말과
제사시오 제사시오 저를 하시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 하느님, 구원 계획에 따라 세상 모든 일을 섭리하시니 저희에게 해로운 것은 모두 물리치시고 악의로운 것은 아낌없이 베풀어 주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하느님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탈출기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레위 지방의 어떤 남자가 레위 딸을 아내로 맞이하였다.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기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겨 길렀다. 그러나 더 숨겨둘 수가 없게 되자 아웅걸 상자를 가져다 역청과 송진을 바르고 그 안에 아기를 이어 강가 갈대 사이에 놓아두었다. 그리고 아기 누이가 멀찍이 서서 아기가 어떻게 되는지 지켜보고 있었다. 마침 파라오의 딸이 목욕하러 강으로 내려왔다. 시녀들은 강가를 거닐고 있었는데 공주가 갈대 사이에 있는 상자를 보고 요정 하나를 보내어 그것을 가져오게 하였다. 그것을 열어보니 아기가 울고 있었다. 공주는 그 아기를 불쌍히 여기며 이 아기는 히브리인들의 아기 가운데 하나로구나 하였다.
그러자 아기 누이가 나서서 파라오의 딸에게 말하였다. 제가 가서 공주님 대신 아기에게 젖을 먹일 히브리인 유모를 하나 불러다 드릴까요? 파라오의 딸이 그래 가거라 하자 그 처녀가 가서 아기 어머니를 불러왔다. 파라오의 딸이 그에게 말하였다. 이 아기를 데려다 나 대신 젖을 먹여주게. 내가 직접 그대에게 삭을 주겠네. 그리하여 그 여인은 아기를 데려다 젖을 먹였다. 아이가 자라자 그 여인은 아이를 파라오의 딸에게 데려갔다. 공주는 그 아이를 아들로 삼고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냈다 하면서 그 이름을 모세라 하였다. 모세가 자란 뒤 어느 날 그는 자기 동포들이 있는 대로 나가다가 그들이 강제 노동을 하는 모습을 보았다. 그때 그는 이집트 사람 하나가 자기 동족 히브리 사람을 때리는 것을 보고 이리저리 살펴 사람이 없는 것을 확인한 뒤에 그 이집트인을 때려 죽이고서 모래 속에 묻혀 감추었다. 그가 이튿날 다시 나가서 보니 히브리 사람들이 싸우고 있었다. 그래서 그는 잘못한 사람에게 당신은 왜 동족을 때리지요 하고 말하였다. 그 자는 누가 당신을 우리 지도자와 상관으로 세우기라도 했소. 당신은 이집트인들을 죽였듯이 나도 죽일 작정이요 하고 대꾸하였다. 그러자 모세는 이 일이 정말 튀어나와야 말았구나 하면서 두려워하였다. 파라오는 그 일을 전해 듣고 모세를 죽이려 하였다. 그래서 모세는 파라오를 피하여 도망쳐서 미디안 땅에 자리 잡기로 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가난한 이들아, 하느님을 찾아라. 너희 마음의 생기를 돋우어라.
가난한 이들아,
가난한 이들아, 하느님을 찾아라. 너희 마음의 생기를 돋우어라.
깊은 구렁 속에 빠져 발 디딜 데 없나이다. 깊은 물속에 잠겨 콧물살이 저를 덮치나이다.
가난한 이들아, 하느님을 찾아라. 너희 마음의 생기를 돋우어라.
아멘.